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오늘 전한길 선생님에 대해서 울로와 웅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몇 가지 이런 좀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한길 선생님에 대한 징계 절차를 뭐 착수하기로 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대구 경북 지역 이 전당대회에서 뜻하지 않은 어떤 뭐 소란이라 소동 이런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을 다 이렇게 확실하게 전체적으로 본 건 아니지만은 제일 처음에 전한길 선생님을 이렇게 좀 몰아붙이고 쏘아붙이고 여기 왜 나타났냐, 한 달짜리 인 사람이 여기에 왜 왔냐라고 하는 그런 발언들, 거기에 극우 어떤 이런 유튜버다라고 하면서 이분을 좀 몰아붙이는 그런 모습들을 봤습니다. 거기에 국민의힘당은 동조라도 한 것처럼 탄핵 찬성파 의원들과 그렇지 않은 의원들 뭐 갈라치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서 배신자라고 외치고 야유를 주도하면서 소동을 일으켰다. 이에 국민의힘은 이날 전 씨에 대한 징계 절차를 착수하기로 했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정말 참 안타깝다를 떠나서 정말 참담하다 라는 좀 말씀이 이렇게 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도대체 저쪽에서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뜻하는 대로 이렇게 자꾸 해주고 흘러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 응원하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참 많은 실망감과 의심을 거둘 수가 없다. 뒷구녕에서는 서로 딴짓거리 하고 있으면서 겉으로는 아닌 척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요. 참 정말 인면수심이다라는 그런 사자성어가 떠오를 정도로 정말 안타깝습니다. 도대체 누가 있죠? 이런 울림을 주고 이런 깨우침을 주고 이런 가르침을 주는 이런 선생님이 아니라면은 정말 나무에 올라가도록 부추기고 그리고 나선 떨어지라고 흔들어대고 이게 도대체 뭐 하자는 건지 참 정말 아직도 지리멸렬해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이리저리 흔들리고 정말 이리저리 갈팡질팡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니 이런 전한길 같은 선생님에게 많이 정말 열렬히 환호를 하고 열광을 하고 정말 또 추대를 하려고 하고 또 이런 분들을 많이 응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말을 못해? 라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것이 정말 사실이자, 사실일 것이다, 사실일 수도 있을 것이다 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입도 뻥끗하지 못하면서 정말 저렇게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모습들, 눈치만 보고 있는 모습들, 그러면 우리와 다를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국민의 대표라고 정말 할 말은 하고 싸울 것은 싸우고 아닌 것은 아니고 라고 해서 그 자리까지 올려줬으면 정말 이런 후진하고 빠꾸하고 어중중한 이런 모습은 보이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도대체 왜 이렇게 저쪽에서 바라는 대로만 이렇게 하려고 하는지 정말 심히 의심스럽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시안견 유시 불안견 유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이고 정말 부처 눈엔 부처만 보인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요. 여측이심이라고도 합니다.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이렇게 틀리고, 정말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 가지로. 네. 정말 능력도 안 되고 띠알머리도 없고 측은지심도 없고 정말 나 잘났다라고만 하는 이런 집단이 모여있는 곳을 응원하고 싶고 지지하고 싶고 잘 됐으면 하는 바램, 마음, 생각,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거쳐지려고 합니다. 네, 그래도 희망은 있겠지. 희망의 불꽃은 꺼지지 않고 타오르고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저의 생각이 잘못돼 가고 있는 것인가, 그런 좀 의구심을 품어봅니다. 스스로에게도. 정말 여러 가지 이런 지금 상황, 이런 부분, 그리고 극우다 뭐 정말 이래 보면은 정상적인 뭐 정치 활동이 아니다, 폭력의 핵심 주범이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매도를 하고 어떤 전한길 선생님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고 나쁘게 얘기하고 이런 부분들, 왜 저쪽에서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 건지, 정말 참 이러니 정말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게 도대체 희망이 있는 것인가?
이게 정말 정상적인 정당인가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네, 이분은 정말 뭐 어떤 대통령이 된다, 아니면은 뭐 국회의원이 된다, 아니면은 무슨 어떤 자리에 올라간다, 이런 걸 다 떠나서 이분의 메시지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어떤 이런 울림과 떨림이, 이 울림이라든지 사람들에게 그 어떤 마음에 그런 떨림을 줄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내고 계시는데 그 누구 하나 정말 같이 손잡고 가는 사람은 없이 징계 절차를 밟겠다, 이런 띠알머리 없고 정의 없는, 측은지심 없는 이런 사람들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싶겠나, 이 부분부터 먼저 돌아보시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정말 나약하게 비실비실대고 메시지도 못 내고 정말 싸울 줄도 모른다라는 것이 아마 국민의힘당을 응원하시는 분들의 최고 1순위일 겁니다. 네, 정말 여러 가지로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네, 정말 여러 가지로 안타깝고요. 참 정말 그나마 장동혁 이 의원님이 계셔서 그나마 좀 어느 정도 위안은 되지만은 이런 분들이 더욱더 더 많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왜 저렇게 미디어라든지 왜 저렇게 민주당에서 하자는 대로 아니면 그런 어떤 의중을 읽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인지, 이런 부분이 아마 가장 속 터지고 가장 아마 열불나고 화가 나는 그런 대목들일 겁니다. 네. 저만 그런 것인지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이신 건지 정말 아니 물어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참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당 정말 뭐 잘못 많이 해서 정말 이 집권 여당을 넘겨줬습니다. 네, 대통령도 정말 넘겨줬고, 그랬으면은 등화불명이라 기후묘구라 정말 우리가 방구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자꾸 다른 데서 찾으니까 지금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이. 그렇잖아요?
원인은 자신들에게 있는데, 나에게 있는데 왜 자꾸 다른 데로 돌리는지, 아, 뭐 극우 세력 때문에 안 돼, 전한길 인사가 있어서 안 돼, 폭력 집단 극우 세력이 있어서 안 돼 라고 하는 그런 핑계, 이제 봤더니 민주당에 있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이 당에서도 적나라하게 그런 궁상들이 보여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대선 전에. 네. 정말 배신자가 더 나쁜 것이냐, 본인의 사법 리스크를 가지고 정말 자격이 안 되는 아니된 사람을 저렇게 세우려고 하는 것이 더 잘못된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받을 것이다. 배신하고 배반하고 인간의 의리와 의도 모르고, 응? 그리고 내 분란만 일으키고 정말 내부 총질하고 불협화음 일어나고 자해하고 이런 당이 뭉치지 못하고 흩어지고 배신 배반하고 내부 총질하고 이런 당이 더 잘못된 것인지, 아니면 많은 어떤 이런 범죄 의혹을 가지고 있고 또 파기환송심에서 정말 유죄 취지의 판결을 한 그런 어떤 후보자가 잘못된 것인지 정말 하늘에서 판결을 내릴 것이다라고 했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 이렇게 가는 모습들이 정말 실망, 절망, 정말 포기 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것인지 전후사정 모든 걸 다 처음부터 따져보고 그러고 나서 정말 가려졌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여튼 이런 분들이 당을 떠나고 돌리고 등을 돌리고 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지, 이런 분들을 오히려 자신들의 어떤 이런 일에 방해가 된다라고 해서 밀어내는 듯한 이런 정말 대도 않는 모습들을 보이면 국민의힘당은 그 존재 여부 가치가 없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이러니 자꾸 지리멸렬하고 자꾸 흩어지고 멀어지고 정말 금배지 하나 그거 지켜보겠다고 자신들만의 어떤 암합으로 뭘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이런 상황들 참 정말 안타깝습니다. 감탄고도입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금 딱 그 짝이 났잖아요. 달 때는 삼키고 쓸 때는 뱉고, 화장실 갈 때 마음 틀리고 올 때 마음 틀리고, 그놈의 맨날 대통령은 뭘 맨날 손절해야 된다라는 얘기나 나오고 앉아있고, 이런 당에 무슨 대통령을 정말 세우고 싶고 무슨 대통령을 또 한번 만들어주고 싶고 이런 생각이 참 들지. 뭐 저질러 놓은 일은 있으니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정말 뭐 미봉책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좀 해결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거기에 또 했던 부분들이 있으니 그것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합리화를 시키고 정당화를 시켜서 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 미디어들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거에 자꾸 이박이다, 부안해동이다, 팔랑귀다, 맨 어떤 대인배나 군자는 없고 소인배들만 이렇게 설치고 앉아있으니 국민의힘당이 이렇게 잘 될 일이 없고 잘 될 턱이 없다. 오히려 당내에 분란을 일으키고 잘못된 메시지를 내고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들을 꾸짖고 나무라고, 인간의 도리와 기본을 우리 살아가는 사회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런 걸 저버리고 뭘 하겠다는 건지, 뭔 지식인이고 뭔 참 안타까울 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정말 이번 어떤 상황들을 보면서 국민의힘당 지지하고 응원하시는 분들 정말 기로에 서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럴수록 당생 삼사라고 합니다. 흩어지면 좋고 뭉치면 산다. 합심하고 협심하고 협동하고 해야지만 되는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좀 힘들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의 메시지로, 우리의 정말 우리의 어떤 이런 경고로, 또 우리의 이런 많은 목소리로 이놈의 당을 똑바로 설 수 있게 싸울 줄 알고 제대로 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그럴수록 우리가 견제하고 정말 메시지를 내고 우리가 또 거기에 대해서 잘못했으면 잘못됐다, 이건 아니다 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우리가 정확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됩니다. 네, 뜻을 전달을 해야 되는 것이 맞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거는 정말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은 인간이 먼저 돼야지 뭐 어떤 자리에 있었다, 어떤 뭐 학벌이 어떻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사람이 먼저 되고 인간이 먼저 되고 도리와 기본을 알아야 되고 의리와 의를 알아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이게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고 이렇게 가는 부분들이 정말 참 씁쓸합니다. 네, 안타깝고. 하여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들 기운들 내시고 힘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봉생입니다. 고맙습니다.